할로, 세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세하. 아, 저는 오늘 수상한 이웃 영화 시사회를 가고요. 제 건대 롯데시네마에서 시사회를 하는데, 이제 또 이상훈 감독님이 또 저희 회사셔서 응원하, 응원하러 지금 갑니다. 브라운색 잘 받는다고요? 아, 에헴. 안녕. 갑자기 이렇게 켜봤어요. 음. 오빠 저 내일 시험이에요. 화이팅 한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한번 켰습니다. 아, 고추장찌개 먹으러 오셨다고. 헉, 저희 집 근처에도 진짜 맛있는 고추장찌개 집이 있는데 거길 가신 걸까? 아, 맞아요. 내일 티켓팅이에요. 벌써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앵콜 팬미팅을 하는데 내일이 드디어 앵콜 팬미팅 이제 티켓팅 오픈 날입니다. 후. 두근두근합니다. 그때부터 좀 더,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 많이 하고 있는데, 아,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하네요. 이번에 꼭 오신다고요? 기억해두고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건강 조심하세요. 진짜. <laughs> 제가 <laughs> 막 최근에 허리를 삐었는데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저희 집이 세면대가 좀 낮거든요. 와, 양치하다 울었어요. 다들 건강 조심. 아, 오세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네, 벌써 진짜 날씨가 좀 선선해졌어요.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요 며칠 되게 한강 가고 싶다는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제주도도 가고 싶고 한강도 가고 싶고. 아, 끊기나요? 비타민 꼭 챙겨 드세요. 아, 맞아요. 비타민 진짜 중요해요. 요즘 비타민 안 먹었더니 그래서 약간 시름시름한가 봐. 영어 할 줄 알아요? Maybe. 추워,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 진짜. 요즘 밤 되니까 날씨가 엄청 선선해졌어요. 주접 댓글 보면 기분이 어때요? <laughs> 제, 제 얼굴 이렇게 되게 이모티콘처럼 프로필 돼 있는 약간 이런 표정이네요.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지금 학교 축제 가려다가 라방 보려고 안 나가고 있어요. 헉, 축제구나. 맞아. 어. 축제 즐겨본 게 언젠지. 아, 지금 건대 롯데시네마에 가고 있고요. 그 수상한 이웃이라고 이상훈 감독님 또 저희 회사 하셔서 응원하려고 또 오랜만에 문화생활을 즐기고자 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지내? 음, 일단, 어, 음, 날씨를 만끽하면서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집 앞에만 나가도 기분 좋아지는 날씨인 것 같아요. 그죠? 저희 오늘 시험 쳤어요. 아이고, 고생했다. 내일 시험이라고요? 아이고, 고생한다. <laughs> 맞아, 내일 시험인데 화이팅 한 번만. 화이팅. 염색 색깔 추천해주세요. 음, 저는 무슨 색깔 할까요? 저처럼 이렇게 밝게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 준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볼 생각에 엄청 두근두근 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티켓팅 성공하고 싶어서 피, 피방 가서 처음으로 티켓팅 하려고 합니다. 성공했으면 좋겠다. 음, 시험 잘 보라고 해주세요. 시험 화이팅. 네, 재미있게 보고 올게요. 오늘은 약간 머리 색깔과 전체적인 톤을 맞춰서 약간 브라운과 베이지 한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어... 아, 오늘의 티엠아이. 미니 냉장고를 샀습니다. 미니 냉장고를 사서, 네, 이제 네, 시원한 음료수를 네, 일하면서도 먹을 수 있다. 옷 이뻐요? 저희 스타일리스트 팀이 열일해주셨습니다. 피부요. 피부는 제가 푸드 끝난, 푸드 딱 이제 마지막 시점으로부터 되게 막 엄청 예민해져가지고 고생을 좀 했는데 지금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요. 핑크머리 한 번만 더 해달라고요? 핑크머리. 또 그때 이제 좀 이미지 변신을 확 했었죠. 흑발이요? 흑발도 하고 싶다. 갑자기 뜬금없지만 무슨 과일 제일 좋아해요? 저는 어, 망고, 체리, 블루베리, 어, 포도, 자두, 복숭아, 그 다음에 망고스틴. 과일은 진짜 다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색깔, 저 약간 이런 베이지한 톤도 좋아하고 그레이 톤도 좋아하고 연하늘색 이런 것도 좀 좋아하고. 하고 싶은 머리색이요? 글쎄, 어, 무슨 색이 좋을까요? 안 해본 머리 색깔? 맞아요. 저 베리 종류 진짜 좋아해요. 막 오디 이런 거 있잖아요. 오디, 버찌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산딸기. 과일 진짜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동남아 여행 가서 과일 좀 많이 먹고 오고 싶어요. 요즘 듣는 노래는 어, 다린님의 가을이란 노래 있는데 좋아합니다. 오빠는 왜 왼쪽 얼굴이 더 좋아요? 글쎄요, 저는 이쪽 얼굴이 좀 더 익숙한 것 같아요. 어, 이쪽은 제가 아직 약간 좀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음. 네, 뭐 지금 이게 들기 편해서 이렇게 딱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건대 롯데시네마를 가고 있고요. 수상한 이웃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빠 예쁜 고구마 같아요. <laughs> 고구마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다. 떡볶이 먹고 있는데 떡볶이 좋아해요. 떡볶이 진짜 좋아해요. 애교살이요?
금요일에 시험이에요. 잘 보라고 한번 말해주세요. 화이팅. 아, 위에 옷 사이즈는 어 무슨 사이즈려나? 사이즈는 잘 모르겠는데 전 약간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어, 딱 맞게 입으면 구십오가 맞는데 백 사이즈도 좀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음, 같이 떡볶이 먹자고요? 좋죠. 김말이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고구마 튀김도. 그리고 어제도 되게 갑작스러운 스케줄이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여덟 시에 회의예요. 힘내라고 해주세요. 밤 여덟 시에요? 아이고. 다음 주에 대학 면접 봐요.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쫄지 말고. 시험 몇 번으로 찍을까요? 음... 럭키 세븐 칠 번 갑시다. 칠 번이 없죠? 맞아요. 삼 번 갑시다. 아, 수능 오십 일 남았어요? 시간 진짜 빠르다. 열심히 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팬미팅 꼭 놀러오세요. 내일이 티켓팅입니다. 두근두근두근. 건강하세요. 진짜 건강이 최고. <laughs> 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 어제 또 느꼈습니다. 건강이 최고. 오빠는 무슨 동물상 같아요? 어, 양, 토끼, 강아지. 음, 글쎄요. 무슨 상 같아요? 저의 상을 골라주세요. 오늘 저희 대학 수시 면접 도우미 했는데 애들이 너무 귀여웠어요. 저의 로망이었는데 전 대학을 <laughs> 너무 짧게 다녀. 어, 네. L E E E E E T H 님께서 옷 이쁘네요. 그죠? 저희 스타일리스트 팀 얼마나 열일을 해주셨는지 또. 데이시 짱짱. 여우상이요? 토끼상, 강아지상, 개냥이상. 세진아 안녕 안녕.
스마일상. 음, 늘 급하게 켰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보러 와주셔서 고마워요. 댓글 보입니다. 그럼 안녕. 이뻐 이뻐요? 이뻐 이뻐요.